분수 보러 갈까? 그래. 시우. 시우는 엄마랑 하나 둘 셋 하면 뿌이 할 거야. 하나, 둘, 셋, 뿌이. 은우. <laughs> 맛있다. 시우 싫어요? 표정 뭐.
채워.
<laughs> 시우, 시우는 이제 분수를 구경하러. 시우야, 저거 봐봐. 저기 어때? 이야. 저기 분수야, 분수, 시우야. 분수. 우리 분수 보러 갈까? 그래. 또 분수 보러 갈까? 은우야.
은우야, 들어가면 안 돼.
어디 가시오? 아기 상어 뚜루뚜루 귀여운 뚜루뚜루 받았어. 이거 줄까? 은우야. 김은우. 은우 어디가? 같이 가.
No!
같이 가. 시우 같이 가. 시우. 시우는 엄마랑.
저걸 어떻게 찍?
시우야, 저기 카메라 봐봐. 하나 둘 셋 하면 뿌이 할 거야.
은우는 아빠가. 하나,
둘, 셋, 뿌이.
은우야, 저기 봐야지.
예. 우, 은혜 저기.
셋.
뿌이.
저기 앞에 보라고.
달려가. 저쪽으로 달려가는 거야.
아니야, 일로 가야 돼.
오, 카메라가 들려. 왜 그래? 몰라, 이런 거? 느낌?
저 일로 와. 너 나.
망했어.
가자. 가자, 가자. 어, 내려가면 안 돼. 아야해.
은우야, 김은우. 이? <laughs> 지금 이쪽은 놀이공원이고, 알았어. 여기 팔각정이 보이면 여기 다리 밑으로 지나가서 내려가기만 하면 동물원이에요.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해봐, 은우야.
왜 저 뭐야? 어, 어디 들어간다.
집 가자.
어디 갔어, 코끼리?
어, 너, 너도 얼추 키가 조금 된다?
무서워.
무서워? 아빠 안아줄까?
내려올 거야.
이거 옹사자.
곰이 배고파서 밥 먹으러 갔나 봐.
아빠 곰이 발고 타서 마마 발 가나 봐.
맞아, 그런 거 같아. 엄마 생각에도.
이제 호랑이 만나가자.
그래, 호랑이 만나러 가자.
응? 이거
더운가 봐.
슈아, 여우야, 여우야, 뭐하니?
하나 있나?
잠잔다.
아이고, 아이고. 저 원숭이
<laughs>
아, 뭐. 아, 알았어. 이거 원숭이만 보고 갈게.
은희. 은희 앉아, 이쁘게. 까까 타임이야. 맛있어. 물도 줄까? 시우 물도 줘, 물?
아니야. 없어.
시우 얼룩말 어디 가?
응? 아빠, 엄마 어디가?
그래요.
짜잔!
어, 은우 일어나지 마.
여기가 어, 앉아, 앉아, 앉아. 이거 짜장면 먹을 거야. 돈가스도 먹고.
이거 또 다른 맛이 이거.
맞아. 우리 이거 먹자. 은혜야, 아.
흘리지 마. 어, 이거 너무, 너무 흘린다, 야.
이렇게.
잠깐만. 기다려봐.
가까이 먹어, 시우야, 가까이.
이렇게.
가까이 먹고, 이거 똑같, 물티슈 하나 저기다 버릴까?
어, 그래. 줘봐. 오, 똑똑한.
좀 먹을 줄 아는데, 김시우. 은혜, 아.
기다려봐, 시우야. 잠깐만, 잠깐만.
옳지. 은혜 잘 먹네.
됐어.
어? 짜증이다.
짹짹이야?
땡땡이 들어왔어?
우와, 진짜?
은혜, 아. 짜장면.
어?
호랑이? 아까 우리 호랑이 보고 왔잖아.
자, 우리 맘마 먹고요. 또 다른 동물 보러 가자, 알았지?
은우도 잘 먹네.
짜장 맘마야, 맘마.
다른 멍멍이? 멍멍이도 먹을 거야?
응, 아니.
저기 물고기 있어, 물고기, 시우야.
응.
물고기도 보고.
응, 응,
어. 은우 엄청 잘 먹어.
배고팠을 거야.
응. 짠. 옳지. 왜, 오빠? 추가. 애들이 너무 잘 먹어서 추가했어요. 슈, 오늘 다시 시작이다. 진짜 잘 먹어. <laughs> 잘 먹네, 김하는.
응.
맛있어? 먹어, 먹어. 오늘 먹어, 먹어.
응?
어때?
엄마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음, 맛있군.
괜찮아?
응. 어때? 슈야. 아니, 아빠한테 더 먹어야 되는데? 아, 어.
어때? 아빠가 들고 있는 거야. 시우가 아 하면 아빠가 주는 거고, 아빠가 들고 있는 거야, 알았어?
오늘 다 먹었어?
안 돼.
어, 아빠 다 먹었다. 어, 시우야, 아빠 다 먹었대.
기다려봐, 시우. 입 좀 닦자, 먼저.
기분은?
엄마 어때?
음, 맛있네.
아,
<laughs>
아, 아.
응, 입에 있는 거 다 먹고.
꿀깍 하고 꿀깍.
말.
시우야, 지금 말이 밥 먹고 있어.
다가 다 다가 먹음.
다그닥 다그닥 하고 먹고 있어? 아, 그렇게 하고 먹고 있구나. 시우야, 시우 기도해. 물개야. 어, 나온다. 물개가 발. 시우야, 물개 꼬리. 물개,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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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다시 올라갔어. 아, 못 봤어. 오늘 물개 봤어? 어, 왔다! 시우야, 앞에 지나가잖아. 시우야, 안녕해.
Good.
또 온다, 저쪽에서. 봐봐. 기다려봐. 여기 봐봐.
이야, 뿌이. 오늘 사람이 진짜 많아요.
날씨가 너무 좋아.
어. 아니, 우연찮게 우리가 때를 너무 잘 잡은 것 같아. 어. 자, 이제 회전목마를 타러 보러 갑니다. 시우! 시우! 맛있다? 아, 뭐, 표정, 오빠 얼굴 괜찮아? <laughs>
체력이 이제 거의 바닥나고 있거든.
아, 그래. 이제 놀이기구를 갑니다. 타러 갑니다. 와, 사람 진짜 많아. 시우야. 시우 싫어요? 회전목.
재워.
<laughs>
있어. 빨리. 가서 편한 것 같아. 편한 것 같아.
어디가 어디 가요?
지금 우리 이제 집에 갈 거야. 시우 너무 졸려했어가지고 집에 가려고.
아니, 이제 안 가요.
집에 안 갈 거야?
어, 저기 고양이들도 있어.
어디?
봐봐. 저 계단에. 보여?
아, 어, 그러게. 저기 계단에 앉아있어, 시우야.
저 보여?
고양이들.
저기 저 앞에 고양이. 고양이 두 마리 있잖아.
고양이 어디 갔어?
고양이 이제 없, 지나왔어.
고양이 빠빠이 했지.
고양이.
연? 어디 있어? 연 날린 사람이?
날, 날리는 대로.
까비.
이제 집에 갑니다.
앉을 거야?
우리는 과연 얼마나 왔을지. 뭐야? 꽤 나왔네.
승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빠빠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